그냥 내가 주고 싶은 거 줬어. 근데 어울리는 것 같아, 이 집에. 무슨 뭐지? <laughs> 뭐야, 엉망이도 있어?
아, 이거 너 맞아? 걔 아줌마인데? 미안한데 술 먹은 거 같지도 않아.
나 지금 삼 퍼센트 취했어. 오늘 모임의 이름은 어, 서른 살 이엔티피 모임.
얘들은 충분히 젊고 아름다우세요.
짠! 오늘은 다혜네 집들이 가는 날인데요. 오늘 오오티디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바지가 좀 전에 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입어봤어요. 일단 이 소개를 보여드리면 안에는 꽤나 뽀짝한 블라우스예요. 그 위다웃 썸머에서 보내주신 블라우스인데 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 근데 원래 여기가 리본으로 이렇게 묶는 건데 그럼 너무 소녀스럽고 그래서 요즘 저는 약간 덜 소녀스러운 게 또 빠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풀어 헤쳐줬고요. 이 밑에 바지가 진짜 너무 예쁜데 레인저? 렌거? 라는 쇼핑몰에서 제가 직접 구매를 했어요. 요거랑 트윗 자켓이랑 구매를 했는데 헉, 바지 너무 귀엽죠? 너무 이쁘고 너무 귀엽죠? 머리는 요즘 그냥 이렇게 쫙쫙 펴주고 있어요. 이렇게 펴줬고 겉에 요거 하이원스에서 제가 산 건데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컬러감이라든지 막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그냥 봄에 살짝 간절기에 걸치기 좋은 용이라서 안에 흰색 원피스 같은 거 얇은 거 입고 입어도 예쁘거든요. 가방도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너무 잘 메고 있는 이런 약간 형태가 좀 자유로운 가방을 이렇게 매줘서 오늘의 오오티디 이렇게 완성을 해보았고요. 다혜의 선물을 제가 아까 현백가 샀는데 이거를 샀어요. 다혜 거는 요 큰 걸로. 이게 화병이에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실린더가 들어있어서 여기 이제 꽃을 꽂는 건데 저랑 다혜는 시딩도 많이 받고 꽃 선물도 되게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다혜 걸 이렇게 샀고 저도 집을 좀 꾸미고 싶어서 이렇게 샀습니다. 다혜 선물 이렇게 챙기고 아주 귀엽게 이렇게 편지도 썼답니다. 아, 그리고 다혜 거 저는 쿠팡에서 시켰는데 이것도 제가 그린을 좀 좋아해서 이게 이렇게 손을 대면은 이게 열리는 쓰레기통인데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다혜도 딱 이사를 갔다고 하길래 쓰레기통 두 개를 주문을 했고 그건 다혜 집으로 배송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럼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저 진짜 그린 좋아하는 거 완전 티나죠? 그린 그린. 완전 다 그린. 와, 진짜 따개비들 저 진짜 바본가 봐요. 지하 육 층, 칠 층 다 돌아도 없는 거예요, 제 차가. 그래서 계속 계속 한 다섯 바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차키를 해도 소리도 안 나고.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어제도 제가 다혜 선물 고르러 현백에 왔었거든요. 근데 현백에 주차해놓고 그냥 집에 온 거였어. 바보다 바보.
아, 진짜 몇 층인지도 모르는데 진짜 왜 이러지? 진짜 오늘은 좀 평화로운 브이로그일 줄 알았는데 아, 두근두근. 아니, 입차 시간 보세요. 어제 어제 여섯 시 십사만 원. 어, 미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아, 결제를 어떻게 하지? 잠깐만. 어? 할인? 어? 결제 금액 천 원이다. 아, 어제 좀 많이 샀나 보네? 잠깐만. 바본가 봐. 그래서 제 차는 어디 있는 거야? <laughs> 내 차 찾기. 아, 비사. 오케이, 오케이. 땀나. 와, 진짜 차 찾았어요. 따개비들. 진짜 바본가? 와, 너무 더워. 진짜 아무 일도 안, 아무 일, 아무 일. 좀만 진정을 하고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아, 저 근데 다 자랑할 거 있어요. 혜연이가 선물 준 완전 귀여운, 짱 귀엽죠? 월리스 그로밋 애기 때 진짜 많이 봤는데 그 치즈 달편 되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치즈. 그리고 얘도 있어요. 진짜 짱 귀엽죠? <laughs> 차 새로 산 선물 친구에게 선물해주세요. 자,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따개비들. <laughs> 뭐야, 엉망이도 있어? 어머, 얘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laughs> 털갈이 중이야?
아니, 탈모야.
아, 탈모. 아, 미안. <laughs> 미안. 또.
공동현관 누르자마자 거의 여기 온 거야. 그래서 내가 누나 왔다! 하고 나가는데 어, 어, 귀 귀여워, 귀 귀여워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아, 아, 네 하고 들어갔어.
와, 이름이, 이름이 뭐죠?
말랑이에요.
말랑이요? 말랑씨? 오빠!
들어보세요.
시간이 몇,
와, 요생남. <laughs>
시간이 몇 시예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차를 백화점에 두고 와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예.
네. 와, 대박이다. 요리해주는 남자.
저 오늘 출장 요리 왔어요.
아, 근데 칼질이 되게 <laughs> 댕강댕강.
하실래요?
아니요, 저 요리 못해요. 저 라면도 못 끓여요.
오늘 모임의 이름은 어, 서른 살 이엔티피 모임.
아, 저희 둘인데요? 저희 둘?
네, 서른 살 이엔티피 모임입니다.
엮지 마세요. 기분 나빠요.
<laughs> 뭐야, 엔티, 엔티비, 엔티비를 안 좋아하네. 아, 예뻐.
아, 말랑이 너무 귀엽죠?
어, 나, 근데 진짜 귀엽게 생겼다.
그치? 얘 진짜 귀여운데.
<laughs> 약간 화나 있는 것 같은데?
어, 오빠가 아까 와가지고 얘 이마트에, 아, 이마트 장 보러 가는 산책을 시켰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이마트에 얘가 못 들어간대. 그래서 그 애견 보관함에 넣어야 된다는 거야.
아.
그랬더니 말랑이가 그 이후로 오빠를 쳐다보지도 않는.
<laughs> 삐졌어?
응. 그래가지고 기분이 안 좋으셔.
귀여워. 똑똑하네.
어, 오늘의 요리는 무슨 요리인가요?
그냥 기분대로 해보고 있어요.
가지? 어, 나 가지 좋아하는데. <laughs> 믿음이 좀 안 가긴 하는데. 자, 다혜야. 쓰레기통 두 개는 배송이 올 거고, 이거 또 선물이야.
헐.
<laughs> 오자마자. 어머, 어머. <laughs> 나 동문이 냄새 날 거야. 오늘 동문이 왔었거든, 우리 집에. 음, 귀여워. 이 낯을 안 가리네? 음, 음.
그 오늘 아리따 온다 그래가지고 집에 뭐가 필요한지 이렇게 리스트를 다 적었는데
맞아. 어, 우리
<laughs>
일단
적었는데 일단 일 번 스타일러가 없고요.
아, 진짜?
전자레인지가 없고
어, 전자레인지가 없고요.
왜? 전,
오븐이 없고
밥솥도
전자레인지가 왜 없어? 보통 빌트인으로 다 돼 있지 않아?
거기가 되게 빌트인 같지만 빌트인이
뭐야 이거? 아, 근데 이거
이게
아니랍니다.
좀, 응.
지금 밥솥이 없어서 이게 공기밥 해야 돼요.
오히려 좋아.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오- 오빠 무슨 약간 그 그냥 촉감놀이 하는 거 아니지? <laughs> 요리하는 거 맞?
또 있어?
어, 편지 있어. 잠깐만 기다려봐봐. 나 이거 들고 있기 힘드니까. 너, 너 실망한 반응하면 안 된다.
나 반응, 나 반응 잘 못하는데.
쓰레기통도 오는 거를 잊지 마. 일로 와. 그냥 내가 주고 싶은 거 줬어. 근데 어울리는 거 같아, 이 집에.
무슨 뭐지?
<laughs>
초 꽂는 거 아니야?
화병, 화병. 근데 너무 예뻐서 너, 너 너무.
아니,
아, 진짜 잠깐만. 다시 찍을래. 잠깐만. 아니, 근데 왔는데 화병이 너무 많은데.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예쁘지?
아니야, 화병, 화병 너무 좋아.
아니, 그리고, 아, 근데 솔직히 예쁘지 않아?
어, 그거 너무 예뻐요.
제 취향이고요. 저랑 커플이에요.
우리 집에 너무, 아, 정말 우리는 선물 아닐까 싶습니다.
오빠 어때? 오빠 왜 그렇게 웃어?
근데 그게 어떻게 화병이 돼?
아, <laughs> 이게 화병이 돼.
여기에, 여기에 실린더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역시, 역시 브레인. 아니, <laughs> 어, 어떻게 그걸 알아, 알아냈지?
나는 멍청하다 이거야?
나 진짜 요즘 계속 화병을 찾아다녔어.
저희가 또 꽃을 많이 받으니까 예쁘게 꽂아놓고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우와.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헐, 진짜 너무 유니크한데?
그치?
이런 화병 나 처음 봐.
그래.
대박.
야, 하나 꽂아봐.
그러니까 꽃꽂이하는 다해. 아, 근데
야, 그거는 너무
아니야. 근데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어, 느낌 있어.
맞아. 미니멀.
어, 미니멀리즘 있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거 아리따가 원하던 게 아닌데?
아니야, 이거 너무 길이가 안 맞아.
어, 길이가 너무 길다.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너무 예쁩니다.
<laughs> 약간 엎드려 절받기 같지만 <laughs> 저 평범한 거 주고 싶지 않았어요.
아니야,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아마 아닐걸?
그리고 상당히 더럽습니다.
음, <laughs> 많이 더럽네요. 역시나 더럽네요.
그래도 언니 온다고 나름 치운 거.
<laughs> 치운 거야 이게?
원래 다른 애들 올 때 절대 안 치웠거든.
우와. <laughs> 왜, 왜 나한테만 치워줬어?
언니는 더럽다고 하니까. <laughs>
<laughs> 오빠 뭐라고?
카메라부터 들이대니까
어, 카메라, 어.
아, 카메라부터 들이대니까. 너 솔직히 내가 오늘 카메라 킨다 해가지고 치운 거지?
이게 일 인의 시점이 아니잖아.
<laughs> 그럼 그럼.
지난번에 언니가 왔을 때 천장밖에 못 찍었어.
<laughs> 저기요. <laughs> 뭐야? 저기요.
아니, 내가 씨디.
우리 집 보는 줄 알았잖아.
내가 이사를 위해서 seeding을 이 주만 멈춰달라 했어.
어...
그래서 이 주 후에 seeding을 받았는데 여덟 박스가 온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그래서 지금 이 꼴이고
좀 더 오래 멈춰주셔야 될 것 같네요. 아니 근데 방이 몇 개야?
방 세 개.
아, 세 개야? 그냥 되게 넓어 보인다.
여기는 restroom.
음, 수납이 되게 잘 돼 있네요.
그쵸? 붙박이장이 진짜 짱 많습니다.
오, 아, 저, 저랑 커플이에요.
Yeah.
오, 어, 진짜 좋다.
음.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신기하다.
여기 세탁실. 진짜 좋아.
<laughs> 세탁실이 약간 쓸데없이 엄청 크게 <laughs> 엄청 크게 있네요.
세탁실이 되게 많아.
우와. 그럼 다 살 더 빠진 거 아닌가?
진짜? 아니야. 나 이거 약간 역대 그거임.
막. 근데 지금이 얼굴이 좀 좋아 보여.
하지만 어, 그래?
음. 제가 예쁘게 담아볼게요. 네. <laughs> 자, 그 다음. 끝인가요?
그치?
아, 끝이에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세한 건 다의 영상으로 봐주세요.
아, 너무 더러워.
아, 와, 진짜 레전드. <laughs> 진짜 레전드. 전 다혜랑 이제 좀 담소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한테만 있어? 웃기는 애네.
예.
아니, 여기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 두 개 이렇게 남는 거가?
닭개틀이에요. <laughs> 우와, 알았어.
와, 대박. 먹읍시다. 이거 오빠가 해준 가지튀김이랑 찍먹 소스입니다.
먹읍시다.
어, 오빠 진짜 능력자인데?
대박이다.
많이 많이 그렇다고 얘기해줘.
오, 아니, 아니 오빠 이런 능력이 있었어? 되게 의외다. 아니 오빠 요리 진짜 못할 것 생겼거든?
네, 내가 의외인 의외 오늘 붕어가 나 무슨 맛일까?
오빠 앞접시 좀.
미식인데 네가 가져가지 그러세요?
음! 오빠! 오빠 미쳤다. 어, 오빠 대박이다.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아니 나는 진짜 뻥이 아니라 나 라면도 못 끓이거든, 잘.
근데 진짜 맛있다.
어, 약간 팔아도 될 정도인데?
나 이 라이스 페이퍼 튀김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다, 완전.
음. 두 번째 요리는 소고기 스테이크입니다. 그리고 저희 와인도 마실 거예요. 제 사랑 레드 와인. 와, 미쳤다. 너무 멋있다. 진짜로. 미쳤다, 진짜. 오늘 호강합니다.
많이 드세요.
오빠 덕에 감사합니다. 오빠가 한 번만 더 말해주면 안 돼?
너무 이렇게 깔아주면 자연스럽게 안 나온다고.
아, 그래? 아, 오빠 유튜버 아니네. 아니, 아니 오빠 방금 뭐라 했냐면 제 그 뉴욕 메이크업샵 보고
아니, 아니 이거 너 맞아?
<laughs>
걔 아줌마인데?
나 근데 이거 뭐 진짜 진지하게 아, 리따 언니 배워야겠다. 이런 모습까지 구독자에게 공개하는 리따 언니의 진짜
아, 내보내는 거?
아, 그 최저점까지.
참된 유튜버의 모습. 나 진짜 어, 나 진짜 진지하게 배워야겠다 생각했어.
내가 요렇게 생긴 미국 아줌마들 많이 봤어.
공개 못했거든.
제가 이제 뉴욕 살잖아요, 지금.
아, 맞아요. 오빠 뉴욕 살거든요.
이게 되게 흔하게 보이는 얼굴이야. <laughs>
오빠 이거 나랑 동생 이날 백, 백십 얼마 결제하고 왔어.
오.
백십 얼마?
어, 백, 백 몇십만 원.
받았다고? 아, 결제했다고? 화장을 지우려면 숟가락으로 떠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두꺼워?
오빠가 지금 멈춰놓은 이 장면이 웃기다고.
너무 못생겼어. 어떡해. 아, 너무 못생겼어.
아니 진짜 한 열 살, 열 살이 뭐야?
어.
열다섯 살 많, 열, 열아홉 살 많아 보여.
그니까. 그 댓, 댓글에 막 <laughs> 아, 우리 엄마가 <laughs> 영상이 뒤로 갈수록 나이가 많아. 아, 화장 잘했지 좀 솔직히.
아니 지금이 더 예뻐.
아, 그래?
아니 이것도 너야? 아니 이거는 조금 더 흔녀 느낌?
어. 아, 그래?
어, 근데 지금이 훨씬 예뻐 언니.
어, 어, 그래? 어, 나 약간 감동인데?
응. 난 언니 풀뱅을 좋아하는 것 같아.
어, 그런가 보네.
근데 흔- 열심히 메이크업을 했는데 흔녀 느낌이라고 하면 또 실례 아닌가?
아, 어. 아, 아니야. 나는 오빠 이엔티피잖아.
아, 그런 직설적인 피드백 괜찮...
어, 나는 완전 좋아. 근데 영상 반응은 좋았어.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어.
아, 그래? 근데 나는 개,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 이 영상보다는 지금 실제 모습이 조금 더 프리티한 느낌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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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 들었나요, 따개비들?
난 딱 이 느낌의 언니가 제일 좋아.
근데 미안한데 여기 조명이 되게 별로여서 이 사진 <laughs> 앵글상 너가 되게 별로거든?
아니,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laughs> 지금 제 채널 피드백 해주고 있어요. 너무 유익한 시간이고 너무 생산성 있어. 나 이런 대화 좋아.
저 때는 라면을 몇 개 먹은 건데?
마늘이요?
라면이요.
라면?
알라. <laughs>
진짜 얘가 약간 탱글탱글한데?
아, 그래? 저 근데 내가 영상에 더 뚱뚱하게 나와, 오빠.
맞아, 맞아.
왜냐면 내 볼살이 원래 좀 많은 편이거든? 잘 부어. 근데 영상은 더 좀 이렇게 나와.
원래 영상 찍으면 좀 더 부하게 나오긴 하긴 하지.
그 난 좀 많이 그래. 내가 얼굴살이 잘 쪄가지고.
근데 그거 내가 너무 공감하는 게 실제로 보면 내가 진짜 삐쩍 뼈다귀인데 이게 사진 영상으로 보면 진짜 근육맨으로 나오거든.
어. 아, 영상으로 안 그러지. 어. 어.
착각이세요.
뭐 그런 차이가 있지 좀.
제가 그 멍멍이 알러지인지 뭔지 눈이 너무 빨개지고 아파서 지금 좀 빨갛죠. 렌즈를 빼고 다혜가 렌즈를 새로 줬는데 되게 예쁘네요.
아니, 난 근데 지금 너무 멀쩡해.
진짜 빨갛다. 다혜 진짜 빨개지죠, 따개비들. 근황을 말씀드리면 지금 또 입이 또 터져가지고 지금 단무지를 먹다가 오빠가 불쌍해서 알리오 올리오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떡하지?
지금 밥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 또 배고프다고.
어, 나 진짜 미치겠다.
아니, 진짜 우리 다, 다 싹쓸이해서 어떡해?
그니까.
와.
내가 일단 솥밥을 오 인, 오 인분을 했어.
진짜로? 뻥치지 마, 오빠.
진짜. 아, 근데 다 안 먹었지. 오 인분 중에서 이 인분 먹고 삼 인분은 남겼어.
근데 아니 나 근데 진짜 내 얼굴 봐봐.
하루 온종일 얼굴이
진짜 얼굴 동그랗게 나오지 않아? 아 진짜 뻥.
아니 이거 이상해.
그치, 나 이렇게 안 생겼지?
음. 저희 이것보다 훨씬 얄쌍하고 프리티하답니다.
확실하죠?
그대들은 충분히 젊고 아름다우세요.
아 뭐래, 나보다 한 살 많은 오빠가 저런 말 하니까 진짜 이상해.
그니까 우리 다 한 살 차인데.
나도 아-
아니면 뭐 오빠도 젊고 아름답다는 얘기를 듣고 싶어서 저러는 거야.
아니 나는 나는 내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맞아 맞아.
어, 화이팅!
맞아.
알리올리오 해주는.
아니 이 인분이라면서요.
예.
사 인분 아니야?
아니 이따가 이 인분 먹고 내가 일 인분 먹고.
<laughs> 아 그런 거였어?
더 넣어줄까? 다혜도 먹을래?
아.
다혜 건 없는데?
<laughs> 오빠 진짜 하루 종일 요리야.
남의 집에서.
저희 다음번에 또 오겠습니다. 아. <laughs> 귀여워. 와 진짜 배 터지겠다.
지금
미안한데 술 먹은 거 같지도 않아.
나 지금 삼 퍼센트 취했어.
삼십, 난 삼십 퍼센트?
오늘 즐거웠습니다.
뉴욕으로 놀러 오세요.
좋아요. 어, 이제 뉴욕 가면은 오빠랑 놀자 우리. 가 이제. 아이고. 뒤에 타야겠다. 안녕. Good.